네, 오늘 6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모세가 노래를 이제 시작을 하죠. 32장 전체가 모세가 만든 그 노래의 내용인데요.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악을 행합니다. 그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의 노래는 이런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창조하셨고 선택하셨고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을 돌보셨고 그들에게 무한한 많은 복들을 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근데 이 과거를 다 잊어버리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짓습니다. 자, 어떤 죄를 짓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5절에 보시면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지고, 오늘 여기서 여수룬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 잘 쓰지 않는 말입니다. 여수룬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야곱의 자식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수룬이라는 말의 의미는 의로운 자라는 말입니다. 의롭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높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굉장히 명예로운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여수룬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수룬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특별한 백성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자 보십시오. 그 다음에 어떻게 행하는지요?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이 사람들이 잘 먹었습니다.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기름집니다. 그랬더니 발로 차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발로 차버렸습니다. 그 다음 말씀 보시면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잘 먹고 잘 살고 부족함이 없고 윤택해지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발로 차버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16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다른 우상을 섬긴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17절에 보시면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잘 먹고 잘 살고 윤택해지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차버리고 우상을 섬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당연시 여깁니다. 자기의 능력과 힘으로 이렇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탐닉해 들어가고 그것이 주는 즐거움에 빠져 사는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눈을 돌리게 되고 다른 것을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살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근데 보십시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고 윤택하게 될 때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잊어버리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자, 보십시오. 19절을 보십시오. 자, 지금 이 노래를 가르치는 그 의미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걸 하지 말라고 지금 이 노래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를 계속 부르다 보면 백성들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잘 먹고 잘 살 때 하나님 잊어버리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온다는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노래를 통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보십시오. 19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워하십니다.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죠. 그의 자녀라 그러죠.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20절 보십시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서 얼굴을 숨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축복하지 아니하시고 더 이상 기도에 응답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당할 재앙이 있습니다. 그 재앙은 이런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22절을 보십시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24절에 보시면요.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주리게 하겠다고, 먹을 것이 없게 하겠다고 말씀하세요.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이 삼켜질 것이라. 내가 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짐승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짐승에는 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 하나하나에 하나님께서 독을 심으셔서 그게 그들을 공격하게 만들겠다고 말씀하세요. 25절 보십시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라. 밖에 나가도 저주를 받고 안으로 들어와도 저주를 받는다는 말입니다. 밖에 나가면 칼이 나를 죽이고 또 방 안에 들어오면 놀래서 멸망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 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같이 그러하리로다. 젊은 남자나 아이나 늙은이나 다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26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셨으나 내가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흩어버리시고 그들을 기억에서 지워버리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노래로 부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게 될 때, 윤택하게 될 때, 부족함이 없을 때 하나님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잊어버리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노하셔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재앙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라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는, 밖에서는 칼에 죽임을 당하고 또 집안에 와서는 놀램으로 고난을 받게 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짐승의 이 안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이 안에 독을 심으셔서 그 이로 하여금 공격하게 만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편안한 삶이 없도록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연관관계를 노래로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노래를 계속 부르다 보면 사람들이 배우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가 잘 될 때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걸 노래로 계속 부르니까요. 그렇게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내가 윤택하고 부족함이 없게 될 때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말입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을 때 하나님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선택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먹고 살게 되었는데, 먹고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이전보다 훨씬 비참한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 노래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처음 이민 왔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처음 교회 나온 분도 계실 것이고 한국에서 믿었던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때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습니까? 새벽 예배 나오고 수요 예배 나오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나를 복달라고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이민생활 잘하게 해달라고 얼마나 하나님께 울부짖고 기도했습니까? 실제로 우리의 삶이 나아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잘 살게 되었을 때 다 잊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옛날의 그 열정, 옛날에 주님을 사랑했던 것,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게 우리 현재 삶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삶이 계속되는 이상 우리의 삶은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고난이, 어떤 징계가 우리에게 닥칠지 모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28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여기서 말하는 모략이라는 말은 지혜, 분별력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29절 보십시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다라면, 지혜가 있어 이런 것을 안다면, 앞에 말하는 걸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시고 복 주셔서 잘 살게 해주셨는데 그 잘 삶 가운데 잘 살고 윤택할 때 하나님을 버려버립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고난 가운데 더 이전보다 더 어려운 고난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다 말씀하신 다음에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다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잘 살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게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성향이, 사람의 마음이 잘 살게 되고 부족함이 없으면 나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하나님을 떠나서요. 근데 그렇게 하면 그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를 분명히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혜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30절 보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으리요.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너희가 이 땅을 차지할 때 한 사람이 천을 쫓아내고 두 사람이 만을 쫓아내는 그 기적이 하나님께서 돕지 않았다면 어떻게 가능했느냐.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셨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축복 어떻게 가능했겠느냐. 왜 그걸 생각하지 못하느냐. 자기의 능력으로 천을 쫓아내고 자기의 능력으로 만을 쫓아낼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면 이런 일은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교만해져서요. 교만해져서 내가 가진 건 모두 내 능력과 힘으로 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버려버리는 겁니다. 그 결과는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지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모략이 없는 민족이다. 분별력이 없는 민족이다. 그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혜가 있으면 생각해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32절 보십시오. 31절 보십시오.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의 원수도 안다는 겁니다. 저 사람들은 우리하고 반석이 다른 사람들이야. 삶의 기반이 다른 사람들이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저렇게 되는 거야. 라고 사람들이 믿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근데 정작 우리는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몰라서 잊어버려서 마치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이 모든 걸 다 얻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어제 말씀도 그렇고 오늘 말씀도 그렇고 오늘 이 노래는 경고성입니다. 경고성. 이 노래를 처음 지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증거로 삼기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떠나서 고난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왜 이런 고난을 당하냐고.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그 원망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 노래를 지으라 그러셨습니다. 사람이 왜 고난당합니까? 사람이 왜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잘 살게 되다가 왜 고통 가운데 들어갑니까? 잘 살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버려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 잘 살게 되는 것이 다시 내려가서 어렵고 고난 가운데 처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을 생각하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러면 우리는 다시 어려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게 지금 당장 어려움이 온다는 말은 아닙니다. 1, 2년 있다가 어려움이 온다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지 마십시오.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과 언약 맺은 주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셔서 축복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나님의 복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마치 새가 새끼 새를 보호하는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서 풍성한 삶을 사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계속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내 자녀도 복을 받고 그 밑에 자녀도 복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지 않는 그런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는 자가 없게 하시고, 그래서 고난받는 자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기반이 어디 있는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섬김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을 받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 말씀 안에 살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셔서 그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